출근길의 아침 공기는 언제나 상쾌해. 오늘은 광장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정말 기대돼.
생토노레맛 쿠키잖아. 아침부터 기운이 넘치는걸?
안녕하세요, 누가맛 쿠키. 좋은 아침이에요. 광장은 크리스피 대륙에서 가장 많은 방문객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매일매일 어떤 새로운 일들이 펼쳐질까 설렌답니다.
안녕, 생토노레맛 쿠키. 오늘도 광장을 잘 부탁한다구. <laughs>
그래놀라맛 쿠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합성 마법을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돼요. 도와드릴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그래놀라맛 쿠키의 합성 마법은 광장의 명물이니까요.
생토노레맛 쿠키! 이번 시즌 신상품이 출시됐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코팅 시럽맛 쿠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떤 세련된 옷과 소품을 준비했을까 궁금해요. 신상품이 출시되는 날은 가게 앞이 혼잡하니 교통정리에 좀 더 신경 쓸게요.
비? 좋은 아침이에요, 생토노레맛 쿠키.
안녕하세요, 젤리자드 교장 선생님. 새학기라 여러 가지로 신경 쓰실 일이 많으시겠어요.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필요하면 저를 찾아오라 전해주세요.
매일매일 기운 넘치는 공무원이라니. 생토노레맛 쿠키는 정말 신기하다니까. <laughs>
그러게 말이야. 하루도 빠짐없이 출근길에 광장을 살피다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생토노레맛 쿠키가 광장 관리원으로 발령받은 뒤로 아카데미의 학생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이!
안목 있는 손님도 많아졌죠. 생토노레맛 쿠키가 발령받기 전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랍니다.
광장에 생토노레맛 쿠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오늘도 광장은 활기차네. 시장님께도 기쁜 마음으로 아침 보고를 드릴 수 있겠어. 어? 저 뾰족뾰족한 가시는... 안녕하세요, 성게맛 쿠키. 좋은 아침이에요. 가버리셨네. 말을 나눌 기회가 없었어서 반가웠는데. 아차, 아침 보고에 늦겠어. 빨리 시장님께 가보자.